자, 이번에는 gluteus medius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luteus medius muscle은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자, origin이 어디 있냐면, 자, 이제 ilium에 있는 자, gluteal surface 한 요 정도, 자, 한 요 정도에 시작해서 어, 그다음에 이제 anterior posterior line 사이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방향이 어디로 가냐면 이제 중요한 게 어, insertion이죠. Insertion이 바로 lateral gluteal tubercle, lateral gluteal tubercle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근육 방향이 자, 이렇게 되는데 어, 이제 gluteus medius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그 액션이 자, 액션이 바로 그 힙의 자, abduction, 자, abduction muscle이죠. 자, 그리고 전에도 maximus에서 얘기했지만 그 지배하는 신경은 superior, 자, superior gluteal nerve입니다. Superior gluteal nerve. 자, 그래서 어, 이제 hip abduction을 시키는 근육인데 어, 만약에 이 gluteal, 어, gluteus medius의 weakness가 오게 되면 어, 이제 Trendelenburg gait라 그래요. 자, 엉덩이가 옆으로 쑥쑥 빠지는 gait인데, 자, 지금 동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엉덩이가 옆으로 쑥쑥 빠지는 그런 걸음걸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바로 Trendelenburg gait예요. 자, 그리고 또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gluteus mediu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orthopedic test, 그죠? 어, special orthopedic test 중에 어, 마찬가지로 그 이름이 자, Trendelenburg 어, test라는 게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자, 환자가 자, 이제 뒤에서 받는 보는 이제 모습인데, 자, 환자가 어, 서서 한쪽 다리를 이렇게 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서서 한쪽 다리를 드는데, 만약에 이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를 들었는데, 자, 왼쪽에 엉덩이가 자, 위로 쑥 올라가고 그 다음에 든 쪽 엉덩이가 자, 밑으로 쑥 내려간다. 골반이. 자, 이게 바로 어, positive sign입니다. Positive sign. 왜냐면 이쪽 왼쪽에 왼쪽에 있는 gluteus 어, medius의 weakness 때문에 똑바로 서질 못하고 이 골반이 음, 골반이 옆으로 쑥 빠지는 거예요. 빠지면서 어, 이 pelvic의 movement가 위쪽으로 이렇게 쑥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올린 쪽 다리는 음, 이 골반은 밑으로 떨어지게 되죠. 어, 그때 우리가 이것을 보고 어, left side gluteus medius weakness라고 우리가 어, positive 판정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Trendelenburg 어, 이, 이 orthopedic test 그 technician 파트에서 어, 많이 질문을 하니까 어떻게 하는지 잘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gluteus medius 어, remedial exercise에서도 많이 나오죠. Remedial exercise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어, 뭐 서서 하는 방법. 어, 서서 하실 때는 elastic band를 이용해서 이쪽 발목에다 묶으시고 그 다음에 한쪽 발로 밟으신 다음에 어, 반대쪽 손으로 어, hold를 하시면 되죠. 자, 그 상태에서 다리를 abduction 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텐션이 생기면서 어, 우리가 isotonic이라던가 isometric exercise를 시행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런 standing 자세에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저항을 이용해서 중력을 이용해서 어, 이제 그 side lying으로 누우셔서 side lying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하셔도 됩니다. 한쪽 다리를 뻗고 자, 뻗은 상태에서 어, straight한 상태에서 자, abduction을 해주는 음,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어, 테이블에 누우셔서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 고안을 하셔서 가장 쉽게 빠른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채택하시면 됩니다. 오스키에서는.